That I've gotta do, so I'm not crying.
안녕하세요. 천호몰탈입니다. 이번 현장은 하남 감이동의 신축 상가 현장으로 바닥, 방통 미장 작업을 위해 찾아왔습니다. 크랙 방지를 위한 와이어 메쉬도 준비했습니다. 기준점을 잡고 전체 수평 라인을 체크합니다. 몰탈이 기존 바닥과 잘 달라붙을 수 있게 몰탈 접착제를 물과 섞어주며 골고루 바릅니다. 타설 두께가 얇을수록 반드시 필요한 작업입니다. 몰탈 접착제를 바른 뒤 잠시 후 몰탈 타설을 준비합니다. 표시한 수평선에 맞춰서 타설을 진행합니다. 타설과 함께 수평 평탄화 작업을 해줍니다. 타설 중에 와이어 메쉬도 함께 몰탈 위에 덮어줍니다. 와이어 메쉬가 튀어나오지 않게 누르며 평탄화합니다. 타설이 끝나면 차분히 양생을 기다립니다. 시간이 지나 적절하게 양생된 상태를 체크해주며 상황에 맞춰서 미장 작업을 준비합니다. 표면에 남아있는 수분들은 모두 퍼내줍니다. 최대한 수분을 긁어내서 두 번 퍼내지 않도록 합니다. 이어서 전체 바닥 미장 작업을 합니다.
넓은 공간은 넓게 미장할 수 있는 도구를 적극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편한 마감 미장을 위해 최대한 깔끔하게 미장합니다. 표면의 수분이 지나치게 많을 경우 충분히 추가 양생을 기다리며 밀대를 이용한 도구로 표면의 수분을 한 곳으로 모아 모두 제거해 주도록 합니다. 물 제거를 할 경우 담을 수 있는 큰 통을 준비합니다. 최대한 수분들을 긁어내 주어야 신속하게 마감 미장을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미장하여 거친 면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잠시 후 한 번 더 미장하여 마감 처리로 깔끔하게 마무리 작업을 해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